안녕하세요. 노우매입니다. 오늘은 어휘 늘리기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문자가 없던 시절에 중국의 한자가 들어오면서 우리 역사와 기록을 한자로 남길 수 있었답니다. 따라서 우리 말 속에는 또 다른 외래어인 한자어가 숨어 있어서 어휘를 늘리기 위해서는 외래어인 한자어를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사용하지 않는 사문자인데도 깊이 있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라틴어 교육을 하는 것은 말 속의 어휘의 근원과 그 속에 담긴 인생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깊은 학문의 탐구를 위해서는 라틴어를 습득해야만 한답니다. 우리나라도 한자 어휘를 제대로 알아야만 깊이 있는 말의 뜻과 이해력이 생긴답니다. 알고 있는 어휘의 숫자가 부족하면 자기 의사와 감정을 제대로 전달하거나 전달받을 수가 없답니다. 유럽의 라틴어가 젠틀맨을 위한 필수 학습이었듯이 옛날 우리 사대부 사회에서는 한문 공부가 필수였답니다. 지식 수준이 높아지면 무엇보다도 어휘가 풍부해져야만 한답니다. 우리 아이들의 네, 아니오라는 단답형의 대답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어휘가 부족하기 때문이지요. 어휘가 풍부해지기 위해서는 우선은 학교 교육을 충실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한 학년이 올라갈수록 어휘력이 20배 이상 많아지기 때문에 어휘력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학습을 따라갈 수가 없답니다. 어휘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 볼까요? 첫째, 읽기와 독서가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초등학교 교과서에는 그 학년에 맞는 어휘가 제공됩니다. 따라서 교과서와 그와 연계된 책을 많이 읽게 되면 학과도 수월해지고 어휘력과 이해력이 좋아진답니다. 문제풀이 과정에서도 모르는 문제를 해답지로 쉽게 답을 찾기보다는 문제를 여러 번 반복하여 읽고 어휘를 해석하는 훈련을 해보세요. 반복해 읽는 동안에 아이들이 답을 찾아내는 확률이 60% 이상이 되더라고요. 두 번째, 아이와 대화를 나눌 때 어휘의 수준을 높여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 그 단어를 쓰는지 풀이를 해주면서 말입니다. 저는 가끔 아이들에게 조금 수준이 높은 어휘를 사용하여 대화를 해본답니다. 예를 들면, 얘들아, 코로나로 경기 침체가 올까봐 할머니는 정말 걱정이 되는구나 라고 말하면, 할머니, 경기 침체가 무엇인데 걱정을 하세요? 경기 침체는 사고 파는 것, 모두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못해서 모두가 가난해지고 어려워지는 거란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힘들어지기 때문이지. 아, 그렇구나 라는 식으로요.
세 번째, 어휘력을 올리는 문제집을 잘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참고서 겸 문제집 형태로 되어 있는 책으로 어휘가 독해다, 창의 융합 어휘, 메가 어휘 등이 있더라고요. 저도 애들과 함께 작년 가을에 어휘력 책을 사서 시도해봤는데 학교 방과 후에 시간도 나지 않고 무엇보다도 애들이 모르는 단어가 대부분이다 보니 흥미가 없어 하더라고요. 올해는 마침 코로나로 시간이 많아져서 한 달 전에 꺼내어 시작해보니 코로나로 인한 독서력 향상 덕분에 아이들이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무엇보다도 낱말의 대부분을 이해하고 모르는 어휘에 대해서는 질문도 하고요. 2, 4학년 두 아이를 동시 한 권으로 해보고 있는데 모르는 어휘의 한자 설명과 뜻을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네 번째, 아이에게 어휘 5개 정도를 뜻을 먼저 설명해주고 그중 하나를 선택하여 짧은 글을 만들어서 서로 지은 글을 말하는 거랍니다. 어휘력 향상과 더불어 글쓰기는 덤으로 오겠죠? 제가 잠깐 손자와 어휘놀이를 소개합니다. 우리 어휘놀이를 해보자.
네.
네.
그러면은 할머니가 몇 개의 단어를 줘볼게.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 비방, 불매, 공존, 고갈, 갈등. 이 중에서 큰 손자는,
저는 고갈을 선택했어요.
작은 손자는,
저는요, 불매를 선택했어요.
할머니는 갈등을 선택했어. 그러면 각자 잠깐만 생각해보고 짧은 거를 서로 교환을 해보자. 먼저 큰 손자.
우리는 자원이 고갈되지 않도록 자원을 아껴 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오, 고갈은 뭔데?
고갈은 어떤 것이 다 떨어지는 것을 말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작은 손자. 작은 손자는 짧은 거를 한번 얘기해 볼까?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때문에 불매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불매는 뭐야?
불매는 있는데도 상품을 사지 않는 것을 말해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오늘 세 개의 단어를 얘기했는데 할머니는 갈등은 자기중심으로만 생각해서 생김으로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 하고 할머니는 짧은 거를 지었어. 우리 오늘은 세 개의 단어를 같이 알 수 있는 기회가 됐지?
네.
네.
벌써 한 해가 다 지났네요. 새해에는 자유로운 일상이 오기를 기대하며 행복한 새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